눈이 내리면 무너질 것 같은 곳, 도로 위 결빙, 소화설비 고장 등 겨울철 안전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위험 요인이 늘어남에 따라 안전신문고에서 신고를 접수받고 있습니다. 특히 우수 사례에는 포상금도 지급합니다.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.
오는 삼십일 일까지 대설, 한파, 화재 등 겨울철 집중 신고 대상을 포함한 모든 안전위험 요인을 신고할 수 있습니다. 신고는 안전신문고 누리집 혹은 앱으로 가능합니다. 한편 행정안전부에서 이 기간을 맞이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응모기간 및 대상은 신고와 동일하며 우수 사례로 선정된 신고는 심사를 거쳐 포상금을 지급합니다. 중복 응모가 가능하지만 생활 불편, 불법 주정차, 코로나십구 및 과태료 등 행정처분이 수반되는 신고는 응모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안전신문고 누리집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가은혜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